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강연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교재 121조 그 평년 착과량 해서 아파이 시댕아 공식을 제가 사례 문제를 통해서 서브노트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서브노트 가기 전에 여기 여러분 서브노트 몇 페이지인가요? 50쪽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자, 우리 인수 관련 수확량, 표준 수확량, 평년, 여기는 평년 착과량이죠. 가입 수확량에 대해서 보시면 신규 가입 과수원은 그 다음에 최근 5년 가입 이력 있는 과수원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신규니까 표준 수확량 수지 경품 말씀드렸죠. 똑같아요. 표준 수확량은 과거의 통계를 바탕으로 수령, 지역, 경작 형태, 품종 등을 고려하여 산출한 예상 수확량인데 평년 착과량은 신규다 보니까 아파이 시대가 공식을 적용할 수가 없죠. 과거 자료가 없잖아요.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있는 자료의 100%를 갖다 쓰고 평년 착과량에 나왔으니까 얘 100%를 그대로 가입 수확량으로 갖다 쓰고, 그러면 순서가 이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뭐냐면 이렇게 표준 수확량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평년 착과량, 그 다음에 가입 수확량, 요 순서대로 오더라. 이렇게 논리적인 머릿속에 흐름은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똑같은 상태에서 자, 최근 5년 내 가입 이력이 있으면 당연히 아파이 시댕아로 가죠. 이거로 갑니다. 아파이 시댕아로. 자, 이제 곧 보실 거고, 표준 수확량 여전히 똑같죠. 과거의 통계를 바탕으로 수령, 지역, 경작, 형태, 품종 등을 고려해 산출한 나무의 한 주당 예상 수확량이다. 됐고, 가입 수확량 이 순서대로 그대로 오죠. 이렇게 평년 착과량, 가입 수확량, 평년 착과량은 아파이 시댕아, 가입 수확량은 요 평년 착과량의 100% 이렇게 구한 거에 100%를 가입 수확량으로 한다. 가입 수확량의 가입 가격을 곱한다. 보험 가입 금액이 된다. 다 됐고, 이제 하이라이트 이거로 갈게요. 자, 이걸로 아까 했던 공식을 마무리합니다. 자, 가입 현황 보십니다. 품목은 사과고 재배 방식이 중요해요. 자, 밀식 재배 방식이기 때문에 밀식 재배 방식은 3년 미만은 인수 제한합니다. 3년부터 가입하다는 얘기예요. 가입 가능하다. 그 다음에 가입연도 수령이 8년생. 여기가 가입연도죠. 가입일자가 2023년, 여기가 가입연도입니다. 그럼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바로 가고 갑니다. 자, 저가 후 착과량 모르죠. 우리 아직 조사 안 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기준 표준 수확량. 그 다음 기준 표준 수확량이죠. 얘를 평균 한 개 D값이죠. 얘를 평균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C값은 여기는 기준 표준 수확량이잖아요. 얘가 D가 기준 표준 수확량 과거 평균값, C값은 그럼 가입연도 기준 표준 수확량. 얘가 C값이 되겠죠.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얘분의 C, D분의 C, 앞에 C 돼가니까 그래서 D분의 C 값을 구하고, 자, 그럼 표준 수확량 얘를 과거죠. 얘를 평균한 게 B 값이 될 거고, 얘를 평균한 게 A 값이 될 건데, 이 중에서 우리는 가입하지 않은 연도를 쫙쫙 X를 긋고 시작합니다. 자, 미가입 연도 있었죠? 그럼 여기 자리는 다 X 쫙 그어버립니다. 통째로 X를 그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긴 다 가입했다는 얘기니까 Y 값은 하나, 둘, 셋, 넷, Y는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표에서 이미 벌써 웬만한 값은 다 적고 들어가죠. 자, 이제 A 값 구하는 싸움이라고 그랬죠. 자, 나왔죠? 아까 C 값 나왔죠? 8600. Y 값 나왔죠? 자, D 값은요? 여기서 아까 D 값은 question mark 나중에 하고 B 값은 쉽죠? 표준 수확량에서 얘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를 더해서 4로 나눈다. 이렇게. 그 다음에 A 값은요? 과거 저가후 착과량 주어졌죠? 주어지는데 주시할 게 있습니다. 21년도 상한, 이건 상한은 제가 안 만들었네요. 안 만들었고, 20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을 더하는데 6000, 6200, 5800, 그리고 여기가 5600인데 여기서 21년도부터는 상한을 적용을 한대요. 볼까요? 2021년도 이후 예죠. 상한 볼까요? 이 저가 후 착과량을 그대로 인정하긴 하는데 그해 평년 착과량은 지금 안 주어져요. 만약에 평년 착과량이 주어졌다면 여러분 교재 있죠? 이렇게 만약에 출제자가 요때는 안 주어졌어요. 평년 착과량이 주어진다면 그 해 평년 착과량입니다. 상한을 적용할 텐데 이 자료에서는 그 해 평년 착과량까지 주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상한을 검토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건 그 문제. 제가 이거 아마 이거는 그 개정 전에 만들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이 상태. 상한 검토 내용은 없죠. 그 다음에 B값 나왔고, B값은요, 아까 요거 하나, 둘, 셋, 넷 더해서 나눴고, A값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더해서 4로 나눴고 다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D값이 남았습니다. 자, D값만 포인트 칠게요. 자, 얘에서는 아까 미가입 연도는 일단 X를 딱 치죠. 그러면 얘를 더하고 얘를 더하고 다 좋다 이거예요. 뒤에서 얘를 더하는 거. 그런데 여기는 question mark가 있어요. 즉 사과의 경우는 여기가 기준 표준 수확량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이 과수원은 밀식 재배 방식이기 때문에 3년 미만 인수 제한인데 잘 보실게요. 자, 보시면 얘가 가입연도 수령이 8년입니다. 얘가 8년. 그러면 수령이 얘가 7, 6, 5, 4, 3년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과의 경우는 일반 재배 방식의 표준 수확량을 갖다 쓰라고 했는데 여기 일반 재배 방식은 5년 미만의 인수 제한이에요. 그래서 5년 미만의 인수 제한이기 때문에 여기 자료는 기준 표준 수확량이 없죠. 기준 표준 수확 일반 재배 방식을 갖다 써야 되니까. 일반 재배 방식은 5년 미만 인수 제한이라 이 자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없는데 계산은 해야 되겠고, 알았어. 그러면 얘의 자료에 얘의 75%를 여기다 갖다 쓰고 얘의 50%를 여기다 써라, 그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됐죠? 7800 5년짜리 자료의 75%를 4년짜리 기준 표준 수확량으로 쓰고 5년짜리 기준 표준 수확량의 50%를 3년짜리 기준 표준 수확량으로 써라, 이 뜻입니다. 업무 방법서에 있는 여기죠. 여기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4년생에는 5년짜리의 75%, 3년생은 5년짜리의 50%를 갖다 써라, 기준 표준 수확량으로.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보이는 대로 푸셔도 좋습니다. 더 많이 생각할수록 꼬이십니다. 이렇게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십니다. 그래서 문제 바로 풀어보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요 정도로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 공식 아파이 CD당에서 다 구했죠. A값 구했습니다. 이따 요거 대괄호 연습 여기다 꼭 이렇게 쳐주세요. 대괄호 친 다음에 아파이까지 한 다음에 CD당가 맨 마지막으로. 자, A 값이죠. A 값 구한 거 이렇게 써주고 5900, 그 다음 BA 그대로 써줍니다. 아, 파, 1-5분의 Y4, 그 다음에 대괄호 맨 마지막에 C댕이, C댕이, C값, D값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교재 122쪽. 자, 이제 적과전 종합위험 제일 어려운 부분 지나왔습니다. 제일 어려워요. 자, 이제 좀더 좀 숨 돌리고 편안하게 122쪽 나머지 과수가 20개 중에서 4개 끝났잖아요. 나머지 16개 보자는 겁니다. 자, 봤더니 16개가 다 이렇게 돼 있죠. 20개 중에서 그 16개가 이렇게 구분됩니다. 봤더니 이렇게 A에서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9개, 폭자, 호밤, 매살, 오유, 감귤의 만감류까지 돼 있죠. 그 다음에 종합위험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은 수확감소 보장이긴 한데 비가림 시설까지 보장을 하니까 포도대추 참다래 상품명이 이렇다. 그래서 뭐라고 됐냐면 여기 수확량 감소뿐만 아니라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이죠. 수확량 감소뿐만 아니라 수확감소 보장이라는 거죠. 플러스 알파로 보상하는 재해로는 시설 피해까지 보상한다. 그래서 상품 이름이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 방식이다. 과실은 여전히 수확감소 보장이다. C는 수확전 종합위험 과실손해에서 복분자보화가 두 개죠. 걔는 뭐라고 그러냐면 수확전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은 말 그대로 수확 전까지는 종합위험, 수확 개시 이후에는 태풍, 강풍, 우박, 태강우의 특정 위험 세 개죠. 태풍, 강풍, 우박, 태강우, 사람 이름 같아요. 특정한 재해만 보상한다. 그 다음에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은 어디 감귤이죠? 감귤이죠. 온주밀감만. 오디 온주밀감은 보상하는 재로 과실에, 여기가 키워드입니다. 여기다 할까요? 자, 과실의 직접적인 피해, 이게 과실손해보장 방식이에요. 수확감소는 평년 수확량과 조사 수확량의 차이를 보상하는 방식이고, 예정된 예상 수량, 조사한 수량의 차이를 보상하는 방식, 간접적인 방식. 얘는 직접법이죠. 수학적으로 말하면 과실의 직접적인 피해. 여기 다 모아봐서 달린 거에서 300kg, 떨어진 거에서 200kg, 그거 합한 게 피해. 이렇게 과실손해보장 방식이에요. 됐죠? 하여 손해액이 자기부담금을 초과할 때 당연히 자기부담금 초과해야 보상하는 거죠. 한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아, 그리고 여기서 용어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나중에 뭐 할 건 아니고 혹시나 여기 요 부분이에요. 여기서 수확감소 보장 방식은 설명하고 있죠. 수확량 감소 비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할 때 보상한대. 무슨 뜻이냐? 수확감소 보장 방식의 보험금 공식입니다. 가피자.
가피자가 보험금 공식인데, 가피자죠. 이렇게 가피자가 공식인데 가입금액, 피해율, 자기부담 비율. 요 중에 피해율이 평수 미평이고, 이 평수 미평이고 그 평수 미평이 수확량 감소 비율을 얘기한 겁니다. 또요. 예상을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이 감소됐대. 수확량 감소 비율이 피해율을 말합니다. 즉 수확량 감소 비율 해놓고 옆에다가 피해율 써주세요. 피해율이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만큼만 가입금액에 곱해서 보상한다. 그게 수확 감소 보장 방식입니다. 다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지금 이해한다기보다 차분히 제가 지금 드리는 워딩을 토대로 그런 방식이야 라고 해두시고 문제 풀이하시다 보면 자동으로 다 머릿속 녹아져서 이해되는 부분이 암기할 것까지는 아닙니다. 됐고요. 자, 구체적으로 가죠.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우리 했죠. 복잡한 매살 오유 만감류. 그 중에서 병충해도 있는데 얘는 복숭아만, 그리고 병충해 복숭아는 병충해는 복숭아만 보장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병충해에 있어서 딱 하나, 세균 구멍병 하나만 보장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세균 구멍병 좀 이따 자세히 나와요. 출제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우리 종합위험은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했었고, 병충해는 복숭아만, 그 중에서도 세균 구멍병만, 복숭아만, 복숭아에서 세균 구멍병만 보상한다. 자, 됐고, 이제 여기죠. 저 박스 친 부분이 이전부 이번에 개정된 부분인데, 원래 태우, 냉동, 설한, 조기, 호강, 폭염이 자연재해였어요. 그 중에 동상해. 서리 또는 기온의 하강으로 과실 또는 잎이 얼어서 발생하는 피해였었어요. 그런데 정의가 만감류가 이번에 새로 수확감소 보장으로 옮겨왔잖아요. 과실손해 보장에서. 그러면서 동상의 정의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기본 틀이 바뀐 게 아니고 지역별, 시기별로 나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약 체결 24시부터 수확 개시 전인 12월 20일 그 날까지죠. 12월 20일까지란 뜻입니다. 그 날까지는 원래의 정의, 원래 다른 품목과 똑같은 정의, 서리 또는 기온의 하강으로 농작물 등이 얼어서 발생하는 피해 똑같습니다. 정의를 공유해요. 그런데 12월 20일 요 다음 날부터 그 다음에 계약 종료일까지죠. 당연히 계약 종료일까지는, 보험기간 종료일까지는 제주도와 제주도 외를 두 개로 지역을 나눠 놓고, 여기는 날짜로 끊었고 요 날짜 이후는 제주도와 제주도 외를 나눠 놓고, 정의는 똑같은데 구체적인 온도에 대해서 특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색깔을 바꿔볼게요.
여기. 자, 제주도 지역. 제주도 지역은 짧고 굵게로 기억, 짧고 굵게. 영하 3도씨 이하로, 영하 있죠? 영하 3도씨 이하로 6시간 이상 지속될 때 더 춥고 짧고 굵게. 그 다음에 제주도 외 지역이죠. 여기는 오타입니다. 147쪽에는 약 이렇게 여기 오타인데요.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내용은 똑같고 0도씨 이하죠. 0도씨 이하로 48시간 이상 지속. 이 조건이 얘랑 달라요. 얘는 짧고 영하 3도씨 이하 6시간 이상, 얘는 0도씨 이하 48시간 이상. 그래서 여기가 오타로 수정돼서 나올 거라고 보고, 여기는 제가 다 약관에서도 확인했고, 여기도 온주밀감이죠. 그래서 여기도 여기가 오타라는 거예요. 오타입니다. 그래서 3도씨 이하 6시간 이상, 0도씨 이하 48시간 고쳐주시고요. 됐습니다. 여기는요, 서술형 확률, 출제 확률 58,000% 정도 봅니다. 58,000%. 정확하게 58,000%. 예. 서술형, 온주밀감도 똑같이. 서술형 쓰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아니, 가로놓기는 10만 8,000%. 가로놓기는 10만, 숫자 가로놓기 10만 8,000%, 서술형은 58,000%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세균 구멍병에 대해서 지금 서술하고 있는데 아직 안 나왔는데 나올 확률이 38,000%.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보시기도 하지만 서브노트 하지만 제 서브노트로 갈게요. 세균 구멍병에 대해서, 자, 이렇게 생긴 거죠. 세균이 번진 것처럼 구멍이 뽕뽕뽕뽕 나는 거. 이게 뭐냐면 수침상이라고, 여러분 휴지에다가 스프레이를 쫙 뿌려보세요. 물이 쫙 먹어 들어가면서 나중에 까맣게 되는, 딱 여기 휴지 냅킨 피치피치 뿌려보세요. 물이 먹어 들어가고 나중에 이렇게 까맣게 변색하는 그런 거 말한 겁니다. 그 방식. 자, 보시면 요거 손해방지용 조금 이따 하고 서브로 갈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서브 갑니다. 서술형 나오면 반드시 목차를 하나, 둘로 잡아주시고, 로마자 1, 2, 로마자 1은 발생 부위, 어느 부위에 발생을 하느냐, 그 다음에는 부위별 증상이 뭐냐, 교재에 있는 서술형, 교재에 있는 목차를 그대로 예쁘게 정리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핵심 워딩들이 다 가로놓기 단어들이고요. 자, 볼게요. 서술형을 대비해서 설명할게요. 세균 구멍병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첫 번째 발생 부위는 주로 잎에 발생하는데 가지나 과실에도 발생하더라. 부위별 증상은 아까 잎에 발생, 잎에 키워드죠. 수침상에 아까 냅킨에다가 칙 뿌리면 물 쫙 먹어들어 나중에 까맣게 적자색이나 갈색의 병반이 생기더라. 그리고 나서 가지에는 그러니까 잎 가지죠. 가지, 그 다음 가지, 과일 순서대로 그대로 쓰는 겁니다. 가지에서는 똑같죠. 적자색 내지 암갈색 똑같죠. 여기는 갈색인데 암갈색 으로 변하고 심하면 고사하더라. 어린 과실에서는, 어린 과실의 병반이죠. 초기에는 황색을 띠다가 나중에 차차 흑색으로 까맣게 변하더라. 병반 주변은 녹황색을 띈다. 흑색 주변은 녹황색이죠. 사진으로 오시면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긴 까만색, 이 주변에는 녹황색으로 돼 있죠. 이렇게 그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됐고요. 여기까지 하고 자, 손해방지비용 또 이어서 갈게요. 자, 이번 여러분 교재 124쪽 볼게요. 여기 당구장 표시죠. 여기서 보면 손해방지 비용 나와요. 근데 약관보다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앞에 말씀드렸죠. 자, 손해방지 비용 정의부터 볼게요. 자, 이렇게 계약자 피보험자 지출한 손해방지 비용 있죠. 손해방지 경감을 위해서 한 지출한 비용, 필요비, 유익비 그건데 줘요. 근데 작물의 경우에는 20만 원 한도로 지급하거든요. 약관에 엄연히 있고 이건 바뀌지 않고 계속 왔던 내용이에요. 작년에는 20만 원 한도가 있었거든요. 약관에 또 여기 뺐어. 약관에 있는 내용 20만 원 한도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십니다. 20만 원 한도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죠. 손해방지 비용인 것 같지만 사고와 상관없이도 매번 방제비, 시설보수 비용 등 통상적으로는 무슨 뜻이에요? 이 사고가 안 났어도 매번 지출하는 비용이었잖아. 그거는 보상하지 않겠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당구장 표시는 모든 작물에 계속 공통되고 있고 공통적으로 추가로 손해방지 비용 작물에서는 20만 원을 한도로 한다. 시설의 손해방지 비용 원칙적으로 20만 원 한도 없다. 다만 해가림 시설만 20만 원 한도가 있다. 딱 여기까지 됐습니다. 넘어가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상하지 않는 손해는 우리 알고 있죠? 여기 제가 싹 다 한번 여러분 서브노트가 어디냐면 61쪽에 과수 싹 다 몰아놨습니다. 기본 틀은 이거죠. 계수제병됨 하기보 전장이 기본 틀이고 똑같죠. 복자오반 매사오의 만감요 계수제병됨 하기보 전쟁 똑같고, 그 다음에 비가림 과수 포도대 참다리는 똑같은데 노도침 관파 그때 가서 여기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복분자 무화과는 여기 13m/s 미만, 그 다음에 저장한 과실 육안으로 판별과 불가능한 거 이런 것들 조그만 딱 빨간색이 특별한 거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갈 땐 따로 안 나갈게요. 요 부분 페이지 다 연동 다 해드렸으니까 저 부분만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이렇게 정리해 드린 이유는 혹시라도 어떤 품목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를 쓰시오가 나올까봐 그렇습니다. 다 써. 서술형 나올까봐. 가로놓기는 이제 충분하실 거예요. 가로놓기. 똑같은 거 반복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 빨간색 파트만 조금 집중해서 한 번 더 보시면 가로놓기 무난하겠죠. 좋습니다. 요 뒤에선 보상하지 않는 손해 안 합니다. 한 번에 끊고 갑니다. 이렇게. 교재로 오셔서 지금 이거죠. 계, 수, 재, 병됨, 하, 기보, 전쟁인데 여기서는 파란색 박스. 기본적으로 병해충 보상하지 않습니다. 미보상 손해. 다만 복숭아는 세균 구명병만 보상한다. 보상하지 않는 손해의 제외, 보상한다는 뜻이죠. 이렇게 가로놓기 주의해 주시고 이게 답니다. 됐고, 자 이제 우리 이제 그 다음에 교재에 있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 보상하는 제도 혼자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리해드렸죠. 여러분 이제 128쪽 오십니다. 여기도 딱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수확전 종합위험입니다. 수확전 종합위험은 뒤에 뭐가 줄임말이라고 했죠. 수확 전에는 종합위험, 수확 개시 후에는 특정위험의 줄임말이다. 그래서 품목이 복분자 무화과인데 날짜를 본 거예요. 날짜를 봤더니 날짜 중요하죠. 보험기간 할 때 다시 볼 겁니다. 여기는 수확 개시 전은 이듬해 5월 31일 이전까지, 당연히 그 다음에 6월 1일 이후, 7월 31일 이전까지 8월 1일 이후. 여기만 알면 되겠죠. 요거 다음 날이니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종합위험 우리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자연재해는 태우, 냉동, 설한, 조기호강, 폭염 다 끝났어요. 자, 그런데 여기 수확 전에는 종합위험은 수확 개시 후에 특정위험인데 특정위험이 태강우, 태풍, 강풍, 우박의 정의입니다. 정의는 밑에 이렇게 주석 달아놨죠. 108페이지 적과 종류의 특정 위험 할 때 그때 108페이지 태풍, 강풍, 우박, 태풍, 강풍을 싸잡아서 정의하고 있고 우박 정의가 똑같아요. 그래서 서술형 수확 개시 후 특정 위험에 뭐가 있는지고 각 재해별로 그 정의를 쓰시오. 15점 딱 좋습니다. 15점, 10점, 출제자 마음입니다. 그거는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그런 정의에 대해서 한동안 소홀히 해왔어요. 이제 브리타로 갑자기 날립니다. 써봐라. 아마 동상에 이번에 만감류가 들어왔으니까 또 개정이 되면서 동상의 정의를 쓰시오. 또는 일소 폭염, 그리고 이건 태풍 강풍 우박의 정의를 써봐라. 좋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손해방지 비용책의 무한반복, 이 당구장 표시는 같은 내용이 작물에서 무한반복되니까 인지 안 합니다. 여기는 20만 원 한도가 생략되어 있다는 것도 추가로 하시면 좋겠고, 됐습니다. 자, 이제 됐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보험 기간부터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